샬롬 할렐루야. 지옥 11번째입니다. 3단계 형벌은 지옥 사자들이 직접 고문하는 형태의 형벌입니다. 이 3단계 형벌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지옥 사자가 갖가지 흉기로 살을 저미는 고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민다는 것은 여러 개의 작은 조각으로 얇게 베어 내거나 깎아내는 것을 말하지요. 생선회를 뜰 때 생선살을 조각조각 발라내는 것을 떠올리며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이 고문 장면을 묘사해 드릴 때 우리는 그 참혹한 현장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영혼이 나무에 묶여 있습니다. 온몸을 고정해 놓았기 때문에 꼼짝달싹 못하지요. 그 곁에는 흉악하고 탐욕스러운 돼지 탈을 쓴 뚱뚱한 지옥 사자가 갖가지 고문 도구를 준비합니다. 이때 나무에 묶인 이 영혼은 지옥 사자가 하는 일을 하나하나 똑똑히 지켜봐야 합니다. 지옥 사자는 작고 예리한 칼부터 도끼까지 큰 도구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고문 도구를 싹싹 갈아서 날을 세웁니다. 영의 세계인 아래 음부에서는 도구를 갈지 않는다고 해서 이 육의 세상에처럼 칼날이 무뎌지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소름 끼치는 소리를 내며 연장을 가는 이유는 고문 직전의 극도의 두려움과 긴장감을 느끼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문하기 전에 이처럼 느긋하게 사전 준비를 하는 이유도 같은 맥락에서이지요. 갖가지 고문 도구들이 서로 부딪히며 카랑카랑한 소리를 낼 때 흉측한 지옥 사자가 섬뜩한 소리로 칼을 갈다가 자신을 향해 징그럽게 웃습니다. 이때 이 영혼은 전율합니다. 이제 저 도끼로 내 살을 베어낼 텐데, 저 칼로 내 살을 저밀 텐데, 이제 어찌할꼬, 그 고통을 어찌 감당할꼬, 밀려오는 공포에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그 순간 자신도 모르게 나무에서 벗어나려고 소리 지르며 몸부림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단단히 감긴 밧줄이 살갗을 깊숙이 파고들어 깊은 상처를 낼 뿐 달아날 길은 없습니다.
이 상황을 벗어나려 발버둥 칠수록 결코 모면할 수 없는 현실이 더 또렷해질 뿐이지요. 마침내 모든 준비를 마친 지옥사자가 시퍼렇게 날이 선 도구들을 챙겨 들고 서서히 다가옵니다. 곁에 선 지옥사자는 먼저 손가락을 집어들고 살점을 저미기 시작합니다. 마치 연필을 깎는 것처럼 손가락을 꽉 쥐고는 손끝에 살점부터 베어내지요. 투둑투둑 핏덩어리처럼 보이는 살점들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탁탁 힘주어 쳐낸 손톱 조각이 여기저기 튀어 날아갑니다. 잠시 후 열 손가락이 앙상한 뼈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큼직한 연장을 집어 들고는 손목, 팔, 뚝, 손목, 팔뚝, 어깨 순으로 점입니다. 어느새 팔이 피범벅이 된 앙상한 뼈로 변합니다. 다음으로 발과 종아리, 허벅지의 살점이 한 조각 한 조각 떨어져 나갑니다. 그 다음에는 배를 저미는데 배를 저며 들어가면 이윽고 장기들이 드러나지요. 그러면 하나씩 끄집어내서 휘 던져 버립니다. 다른 장기들도 마찬가지로 거치적 거리다는 등 뭉클한 장기를 움켜내어 사정없이 팽겨칩니다. 마치 요리사가 생선을 손질하듯 지옥 사자는 조금의 꺼리낌도 없이 살점을 저며 나갑니다. 두려움과 고통으로 비명을 지르는 영혼을 보며 재미있다는 듯 웃어댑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하면 저 정교하게 점일까 하며 다시금 살을 저미는 작업에 몰두하지요. 이때까지 고문받는 영혼은 자신의 두 눈으로 자기 살을 저미고 장기를 끄집어내는 모습을 하나하나 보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의의 사고로 피부가 찢어졌거나 손가락, 팔, 다리 등 신체 일부가 떨어져 나갈 경우 다시 잇는 봉합 수술을 합니다. 이때 부상 정도에 따라 전신 마취를 하기도 하지만 부상 부위만 부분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러면 부상자는 의식이 있는 채로 의사가 자기 신체 일부를 칼로 절단하거나 바늘과 실로 꿰매는 모습을 지켜봐야 합니다. 마취해서 통증을 못 느낀다 해도 차가운 수술 도구의 감촉이 느껴지기도 하고 소리가 들려오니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아래 음부에서는 더구나 마취도 하지 않은 채 예리한 칼날로 살을 도려내니 그 아픔은 가히 상상할 수가 없지요. 도려낸 부위에서 솟구치는 피와 투둑투둑 살점이 나가 떨어지는 장면을 낱낱이 보고 있어야 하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여기서 끝이라면 그나마 나을 텐데 끝도 아닙니다. 온몸을 다 저민 지옥사자는 피범벅된 칼을 내려놓고 날카로운 송곳을 집어듭니다. 그 송곳으로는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요? 이미 이 영혼은 자기가 당할 일을 훤히 알고 있습니다. 아래 음부로 끌려온 이후로 지금까지 수백 번 수천 번도 더 당했기 때문에 다음 순서를 다 꿰고 있지요. 그래서 두려움이 더욱 가증됩니다. 지옥사자의 손에 들린 뾰족한 송곳은 묶여있는 영혼의 눈동자를 향해 서서히 다가오다가 마침내는 두 눈에 박힙니다. 지옥사자는 두 눈알 깊숙이 송곳을 푹 찔러 넣습니다. 이렇게 송곳을 박아놓은 채로 남은 부위, 곧 얼굴을 저미기 시작합니다. 온몸을 저며냈기에 지금 이 영혼은 붉은 피로 물든 앙상한 뼈 위에 얼굴 가죽만 씌워놓은 형상을 하고 있지요. 지옥사자는 이제 남은 부위, 곧 얼굴의 양볼과 코, 이마 등 돌출된 부위부터 저미고 귀와 입술도 베어냅니다. 목에 붙은 살까지 목뼈가 하얗게 드러나도록 깎아 들어가지요. 이렇게 해서 목까지 점이면 형벌의 전 과정이 한번 끝납니다. 그러나 아래 음부에서 고문의 끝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다음번 고문의 새로운 시작일 뿐이지요. 잠시 후면 지옥사자가 저며낸 살들이 마치 거짓말처럼 새로 돋아나 몸뚱이와 사지의 형체가 회복됩니다. 원래의 성한 몸으로 돌아오지요. 그러면 이제 다시금 고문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방금 받은 고통이 채 가시기도 전에 악몽 같은 고문이 다시 시작됩니다. 싹 소리를 내면서 도구를 갈고 있는 혐오스러운 돼지 형상의 지옥 사자가 보입니다. 이윽고 온몸이 한 조각 한 조각 저며지고 송곳이 두 눈동자를 향해 다가오지요.
대심판을 받은 후 유황못에 던져질 때까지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 형벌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교통사고나 산재 등 불의의 사고로 신체 일부만 손상해도 정신적인 충격은 평생 씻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한 고통을 한두 번도 아니고 쉼없이 끝없이 받는 것입니다. 이 영혼은 더 이상 살려달라는 애원조차 못합니다. 처음에는 괴성을 지르며 저항해 보고 고통을 참아보려고도 하지만 나중에는 아픔과 고통에 짓눌려 체념해 버리지요. 유사한 역사적 사건이 있지요. 2차 세계대전 당시의 생체 실험입니다. 혹여 이 상황이 잘 와닿지 않는 분이 계신지요. 그렇다면 이와 유사한 역사적 사실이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부 국가들이 전쟁 포로나 점령지 주민들을 생체 실험한 끔찍한 일이 있었지요. 즉 살아있는 사람을 실험용 생쥐 혹은 실험용 토끼처럼 실험 대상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이 생체 실험은 생화학 무기, 즉 전염 병균 등 단시간에 수많은 사람을 죽일 강력한 무기를 만들기 위해 시작되었지요. 비밀리에 행했지만 오늘날 이 사실이 피해자들의 진술을 바탕으로 구성한 책, 영화 등 각종 매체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건강한 사람에게 암세포를 이식시키거나 질병균을 감염시킨 다음 어떤 증상을 보이는지 관찰합니다. 사람의 몸을 해부할 때도 더 정확한 자료를 얻기 위해서 시체가 아닌 산 사람의 배를 갈라 관찰하지요. 물론 마취도 하지 않고 말입니다. 이들은 이처럼 특별한 구상이나 계획 없이 생각나는 대로 닥치는 대로 시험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중 한 가지 예입니다. 피실험자가 영하 30도의 칼바람을 맞으며 두 팔을 들고 수십 시간 서 있게 합니다. 이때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팔에 종종 찬물을 끼얹지요. 팔에 고드름이 맺힐 정도로 꽁꽁 얼어붙으면 실험실로 데려와 끓는 물을 붓습니다. 그러면 헐거워진 살가죽과 근육이 녹아내리고 뼈만 앙상하게 남지요. 이처럼 생각나는 대로 갖가지 실험을 하다가 더 이상 실험 재료로서의 가치가 없어지면 고통 속에 죽어가도록 버려둡니다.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이들에게 피실험자들은 이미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었습니다. 토끼나 생쥐, 파리만도 못한 실험 재료에 불과했지요. 통나무와 같이 여겼습니다. 실험을 당하는 사람이 받는 고통이나 생명의 소중함 같은 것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이 생체 실험에 대한 자료들이 곳곳에 남아 있어 당시의 참상과 이런 시험을 자행한 자들의 잔인성은 그대로 느낄 수 있지요. 피실험자들은 실험대에 묶여서 자신의 폐를 가르고 장기를 꺼내는 모습, 피가 솟구치는 모습을 다 보고 있어야 합니다. 세균에 감염된 몸이 썩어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도 저항조차 할 수 없으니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끔찍한 형벌, 그리고 지옥 사자들이 있는 곳이 바로 지옥의 아래 음부입니다. 그러니 전에 어린 아이들의 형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비참한 처지에 있는 영혼들을 가지고 공놀이까지 합니다. 형벌받는 영혼 중에 아무나 하나 집어내서 몸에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몸이 탱글탱글해지며 굴리고 축구하면서 즐기지요. 기본적으로 길고 납작한 형태의 사람이 공처럼 부푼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장과 허파가 부풀어 오르면서 내장을 감싸고 있던 갈비뼈와 척추가 차례로 부스러집니다. 탱탱하게 부풀어 오른 피부는 터지기 직전까지 늘어나서 살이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옵니다. 이렇게 부풀어 오른 영혼을 굴리고 발로 차다가 질리면 뾰족한 창으로 폐를 찔러 펑 터뜨려 버립니다. 물을 담아 부풀린 물풍선을 터뜨리면 갈기갈기 찢어진 고무 조각들이 널브러지고 사방에 물이 튑니다. 이런 것처럼 부풀었던 영혼이 펑 터지면 온몸이 조각나 사방에 피와 살 조각이 튑니다. 그리고 잠시 후면 다시 몸이 회복되고 원래 있던 형벌의 자리로 돌아가 또다시 반복되는 고문을 받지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참으로 끔찍한 악이 존재하는 것처럼 지옥 또한 현실로 존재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지옥을 생각해서라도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셔야 되겠고, 그렇다고 해서 늘 지옥에 대한 두려움 속에 신앙생활해서는 안 되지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낌으로 악을 버려나가야 합니다. 때로는 어떤 죄의 유혹이 올 때 이 실존하는 지옥, 참혹한 지옥을 생각해서라도 유혹을 단호히 물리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옥 말씀으로 인해서 신속히 온전한 빛의 사자들로 나오셔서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밝히시기 바라고, 그래서 참으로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천국 새 예루살렘 성의 시민들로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아멘.